눌러주면 됩니다. 자, 더 큰 배를 측정을 하고 싶은데요. 더 큰 배를 측정하려면 봉지를 또 씌우기가 힘들어서 벗기는 건 괜찮은데, 자, 여기는 이제 D열입니다. 어, D열에는 봉지를 어, 요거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한번 재볼게요. 자, 요거는 지금 십일 점 사 센티미터. 자, 십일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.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D열입니다. 네, 어, 벗겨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봉지 씌우기 힘들겠다, 이따가. 아, 배 한번 보여주시고요. 색깔도 한번 같이 보시면 돼요. 크기 다시 한번 재볼게요. 십일 점 육. 요거는 이제 식과 들어갔습니다. 당도 측정 한번 해볼게요. 자, 보여주세요. 십이 브릭스. 자, 십일 점 육 브릭스. 자, 십이 점 삼 브릭스. 요거는 십이 브릭스로 하겠습니다. 제가 요거 파괴 측정기로 해서 지난번에 보여드렸는데, 요건 비파괴고요. 파괴로 했을 때 한 영 점 삼 정도 브릭스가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근데 그냥 어, 보정하지 않고 그냥 십이 브릭스라고 작성하겠습니다. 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 십일 점 육 센티미터 십이 브릭스. 어제는 십일 브릭스가 많았는데 오늘은 두 개가 다 십이 브릭스가 나오네요. 봉지 한번 다시 씌워 볼게요. 오우, 이거 봉지를 잘 씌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지금 가루가 너무 빵빵하게 올라와서 잘못해 떨어지면은 얘는 예건입니다. 바로 그냥 살살해서 잘 씌우면은 뭐 문제는 없는데 양쪽으로 꽉 눌러주면 됩니다. 이 열 한번 가볼게요. 아, 모기가 엄청 달라드네요. 조금 작은 거 해볼게요.